반갑습니다. 대중문화탐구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의 다큐 주인공은 국민 히어로 임영웅 씨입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영웅씨의 콘서트 소식이 있어 콘서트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팔월 이십구일 임영웅씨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이천이십삼 임영웅 전국투어 콘서트 I'm Hero 티저가 공개되었는데요. 신비롭고 광활한 우주의 모습으로 시작되는 전국투어 콘서트 티저는 몽환적인 분위기와 함께 웅장한 배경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특히 캠퍼스의 무언가를 그리고 있는 영웅씨의 모습은 물론 한 곳을 응시하고 있는 다양한 사람들과 곳곳에 등장하는 우주선도 보였는데요. 영웅씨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은 채 자신의 캠퍼스에 그린 그림이 현실화된 곳을 걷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만 그런 거겠죠? 유니버설 픽처스를 보는 이런 느낌도 듭니다. 요즘 우주나 과학에 관심이 많은 영웅씨가 우주 관련 신곡을 낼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공연의 스케일도 엄청날 것 같은 그런 기대를 심어주기도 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유에프오 모습은 영웅씨가 서 있는 모습의 무대를 암시하는 것인지, 그렇다면 아비앙 또는 새로운 버전으로 어떤 형태로 나올 것인지, 그리고 임영광 씨가 아직 제대로 안 했지만 어떤 형태로 우리에게 기쁨을 줄 것인지 너무너무 궁금한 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웅씨 작년 전국투어 콘서트 티저 영상도 기억이 나네요. 엄마, 아빠, 반려견, 요리사, 회사원, 복서 등 친근하면서도 다양한 사연의 인물들이 등장을 하고 평범한 이들도 누군가에게 영웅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던, 그리고 영상 말미에 영웅씨가 단정한 복장으로 등장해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마이크를 잡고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던 영상이었는데요. 아, 저는 공익광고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가슴 뭉클하고 감동적이었지요. 이천십구 년 영웅씨의 첫 단독 콘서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이월 엘에이 콘서트까지 사실은 제가 세 편에 걸쳐서 이미 정리는 해서 올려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콘서트의 내용이 아닌 콘서트 관련 다루지 못했던 이야기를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국 투어 콘서트 백일 일에 걸친 이십일 회 공연과 부산 벡스코와 서울 고척돔의 앵콜 공연까지 합하여 거의 이십사만 명에 가까운 관객 그리고 전석 매진의 기록을 남겼지요. 올해 공연은 대체 어디에서 이루어질까요? 우리 영웅씨 잠실 체조경기장, 고척 스카이돔까지는 공연을 했습니다. 체조경기장은 대략 한 일만 명 정도 수준, 고척 스카이돔은 이만 명 정도가 들어가지요.
이보다 큰 공연장은 영웅씨가 시축을 했던 상암 경기장인데요. 좌석은 사실 육만 석이 넘지요. 하지만 대략 사만 석 정도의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기선 빅뱅의 콘서트나 드림 콘서트 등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일단 근데 문제는 하나 있습니다. 축구 전용으로 제작돼 있어서 일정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공연장은 잠실 주경기장이지요. 좌석수는 칠만 석에 가깝고요. 스탠딩석까지 오픈한다면 십만 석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일반적으로 대략 오만 석 정도의 좌석을 판매하는 편이지요. 이제 영웅씨에게 남아있는 공연장, 우리 잠실 주경기장 꼭 가봐야 하는 경기장인 건 맞습니다. 국내 유명 뮤지션 중에서 가왕이었던 조용필 씨를 비롯해 서태지, 방탄소년단, 트와이스, 아이유, 박효신, 김준수 등 총 열두 개 팀만이 여기서 공연을 했었지요. 이곳에서 공연한 가수들은 hand printing zone이라는 걸 조성해 놓기도 했습니다. 남은 곳은 이곳뿐인데 팔월 이십구일 삼 년간의 리모델링에 들어갔다고 하니 이곳에서의 공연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힘든 피케팅이 올해는 더 심해질 것 같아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영웅씨 전국투어 콘서트 티켓팅 당시 초당 팔십만 명 이상이 동시에 접속을 해 서버가 다운되는 사태가 발생했었는데요. 이로써 영웅씨는 국내 가수 중 최고의 피케팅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건 현재 국내 대중음악계에서 영웅씨가 인기가 최고라는 걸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이기도 하죠. 올해 팔월 말경이었죠. 신문 기사에서 아이센스 피씨방 관련 이야기를 실었었는데요. 우리 영웅씨 그리고 비티에스나 아이유씨 등 이런 인기 가수들의 콘서트 티켓팅, 일명 피케팅이라고 하지요. 피 터지는 티켓팅인데요. 이렇게 불리는 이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티켓팅을 하기 위해 사람들이 아이센스 피씨방으로 몰렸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우리 영웅씨 콘서트에 관련된 이야기가 실려 있는데요. 칠월 칠일 오후 여덟 시 영웅씨 서울 콘서트 티켓 예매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 전국 피씨방에 동시에 모여든 손님 덕에 이 시간대 전국 피씨방, 피씨 가동률이 동반 상승했다고 합니다. 피씨방 전문 리서치 사이트 게임트릭스의 자료에 의하면 칠월 칠일 오후 여덟 시 기준 전국 피씨방 피씨 가동률이 삼십일 퍼센트를 넘는다고 하는데요. 이날 가동률 중 가장 높은 수치였다고 합니다. 이 칠월 칠일 하루 평균 가동률이 십육 퍼센트 정도 수준인 것에 비하면 약 두 배에 달하는 수치고, 이 전주 동일 동시간대 가동률과 비교하면 대략 십 퍼센트 정도 높은 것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십 퍼센트가 아니지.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삼십 퍼센트로 증가한 거니까 백오십 퍼센트가 증가한 것입니다.
작년 칠월에서 십일월 사이 중고나라 트위터 등에서 콘서트 티켓 뮤직 어워드 티켓을 판다 라는 글을 올린 뒤 연락해온 사람들에게 티켓 구매 대금을 선입금하면 티켓을 양도 배송하겠다 라고 하고 돈을 입금받고 티켓을 제공하지 않은 범죄가 있었습니다. 영웅씨 콘서트 티켓을 빌미로 마흔아홉 명에게서 이천오백팔십팔만 원을, 비티에스 부산 콘서트 티켓을 빌미로 이십 명에게 오백팔십일만 원을 받고 티켓을 제공하지 않았던 범죄자에게 올 오월이었습니다. 동종 범죄로 누범 기간 중 재차 동일 범죄를 저질렀다는 이유로 상습 공연 티켓 사기범에게 징역 이 년이 선고되었는데요. 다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신 이천이십이 년 전국 투어 콘서트 이후 인터뷰에서 그렇게 말할 때 잘 안 들리다가 잘생겼다는 말은 잘 들린다고 했는데요. 올해도 공연장 가시는 분들은 열심히 외쳐주셔야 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올해는 케이비에스 마이 리틀 히어로를 통해 공연장 비하인드 스토리도 참 많이 알 수 있었는데요. 영웅씨는 엘에이 공연을 마친 뒤 자신이 공연했던 공연장을 관람객으로 찾기도 했었지요. 공연장을 둘러본 영웅씨는 진짜 멋있었다. 뭔가 진짜로 실감은 잘 안 난다. 이야기로만 듣고 티비로만 보던 공연장에서 내가 공연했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트루먼쇼 아닌가? 내가 트루먼이 아닌가? 트루먼쇼가 아니면 설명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다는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트루먼쇼는 짐 캐리 주연의 피터 위어 감독의 작품이지요. 피터 위어 감독은 로빈 윌리엄스 주연의 죽은 시인의 사회 감독이기도 합니다. 참 좋은 영화들인데요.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유 있을 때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영웅 씨는 당연히 그 자리에 있어야 할 사람이고요. 앞으로 더 나아갈 사람입니다. 영웅 씨의 현재는 그냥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기 때문이지요. 전국 노래자랑, 아침마당, 그리고 연 백 회가 넘을 정도의 행사나 노래교실을 돌며 연습하고 자신을 알리고 그 쌓인 실력이 미스터 트롯을 통해 보다 많은 사람에게 검증된 것뿐이기 때문이지요. 영웅씨의 공연 전 소탈한 모습이 마리를 통해 공개되기도 했었는데요. 공연 전에 어떻게 긴장을 풀고 어떻게 임하는지 세세하고 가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건 쉬운 일은 아니지요. 공연 전 컵라면을 먹으면서 콘서트를 위해 적당한 포만감을 조절하는 모습. 컵라면을 뚜껑에 담아서 한 가닥 한 가닥 음미하며 먹고 국물까지 남김없이 맛있게 먹는 모습은 정말 좋았습니다. 대스타인 영웅씨의 공연 전 소탈한 모습까지도 왜 영웅이 영웅이어야 하는가를 보여준 것 같은데요. 영웅씨의 정규 이 집 앨범과 가을 하늘을 수놓을 전국 투어 콘서트를 기다려봅니다.